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이번 명절은 좀 유난히 길었던 느낌이 듭니다. 아마 이 추석 연휴 동안에 고향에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 또 모처럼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도 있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가족 친지들이 모여서 아주 귀한 시간을 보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이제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은 가을 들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벼가 익어가는 들판을 보면은 아, 누렇게 변해서 벌써 이제 결실의 계절이 됐구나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벼가 익어가는, 그래서 색이 누렇게 이렇게 변해가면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옛날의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싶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지금은 좀 덜합니다만은 예전에는 이렇게 들판이 누렇게 되면 그림 그리고 싶은 생각이 무척 많이 났어요. 그렇게 또 하나는 저 벼가 이렇게 누렇게 익어가는 동안에 농부들의 수고가 얼마나 컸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벼가 익어가기까지는 많은 그런 수고가 필요합니다. 봄에 볍씨를 이렇게 물에 불거서 그걸 모판에 다 뿌리죠. 그래서 모판에서 어느 정도 모가 자라면 이제 논을 다 모 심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모를 심고 모를 심어놓고 또 김을 매주기도 하고 뭐 피를 뽑고 또 거기에 비료를 뿌리기도 하고 농약을 치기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뿌리가 잘 활착이 되면 이제 때가 되면 벼가 이제 익어가고 추수를 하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이 모내기서부터 쌀을 거두는 것이 일 년작입니다만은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이 모작, 삼 모작까지도 합니다. 그래서 농사를 어떻게 짓는지 우리하고는 조금 다른 면도 있을 것입니다. 뭐 이 논농사뿐만이 아니라 밭농사도 마찬가지로 지역에 따라서 또는 어떤 나라에 따라서 시대에 따라서 다 다를 수밖에 없죠. 성경에도 보면 농사와 관련된 비유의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도 밭농사와 관련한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주로 사역하셨던 예수님의 사역지는 도시가 아니라 시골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베들레헴 중심이 아니라 저 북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를 주, 중심으로 한 그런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의 그 사역을 펼쳐 가셨습니다. 어느 날 이 갈릴리 어느 마을 앞에 예수님이 계실 때 동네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습니다. 거기에 보면 큰 무리가 나왔다 그러는 거 보니까 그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의 비유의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땅에 떨어진 씨의 비유입니다.
자, 우리나라 밭은 이 밭과 밭이 아닌 곳이 그 경계가 아주 명확합니다. 또 농사를 열심히 부지런히 짓는 그런 사람들의 밭을 가보면 얼마나 밭이 잘 정돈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풀, 잡풀 하나 없고 깨끗해서 그 작물만 이렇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딱 만들어서 여기는 밭이고 여기는 밭이 아니구나, 이게 이제 명확합니다만은 예수님 당시에 이 갈릴리 지역의 밭농사는 그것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어느 정도 밭의 경계도 있고 다 그렇지만은 그 넓은 밭 안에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도 있고 또 한쪽에는 가시덤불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었죠. 자, 그리고 이제 농부가 그 위에다가 하나하나 씨를 심는 게 아니라 씨를 다 이렇게 뿌립니다. 그래서 그 뿌린 씨들이 이제 활착이 되면서 자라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시고 이제 하늘의 진리를 가르쳐 주실 때 이 모습을 비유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비유에 나오는 이 땅은 네 종류의 땅이 나오죠. 농부가 뿌린 씨앗이 떨어질 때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바위에 떨어지고 또 어떤 다른 성경에 보면 뭐 돌 위에라고도 그렇게 표현이 됩니다만, 그리고 어떤 씨는 또 가시덤불, 가시넝쿨 속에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씨는 또 좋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자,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뒤에 예수님께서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들을 귀라는 것은 깨닫는 귀죠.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귀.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해주신 이 비유가 무엇을 뜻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씨가 길가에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저기 떨어지고 뭘 말씀하시려고 하는가, 이걸 잘 몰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직접 여쭤봅니다. 예수님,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제 그 비유의 말씀의 뜻을 설명해 주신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자, 십일 절에 보면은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씨가 떨어졌다고 하는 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집니다. 말씀이 전해집니다. 이것은 전도이기도 하고 또 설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살리는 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거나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전도가 필요하고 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설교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강단에서 전하는 이 말씀이 그냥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 주일날 하는 설교다, 그냥 단순히 이렇게 듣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그 영혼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영혼이 깨어나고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는 이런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농부가 이 뿌리는 씨처럼 씨가 뿌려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씨가 뿌려진다. 뿌려지지 않으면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씨가 뿌려지지 않는 곳에 열매는 맺지 않습니다. 저는 매 주일마다 이 농부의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이 씨가 여러분들 마음밭에 잘 떨어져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를 기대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언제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예수님이 비유하신 말씀 가운데 길가에 떨어진 씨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을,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은 것이요. 자, 이 씨가 떨어진 곳을 마음밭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 마음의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던 많은 사람들, 그, 그날 동네, 이곳, 이 동네, 저 동네에서 몰려왔던 그런 많은 무리들, 그 가운데 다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밭은 다 달랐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의식하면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 가지 마음의 밭에 떨어집니다. 근데 여기 길가라고 하는 것은 딱딱하게 굳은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땅입니다. 씨앗이 거기에 자리를 잡고 뿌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거기에는 씨가 떨어져도 싹이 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길가에 굴러다니다가 날아다니는 새의 먹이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보면 공중에 새가 날아와서 그 씨를 먹어버렸다 이렇게도 말하는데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보면 마귀가 말씀을 그 마음에서 뺏어 갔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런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전혀 감동이 없습니다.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기 생각이라고 하는 이 딱딱하게 굳은 자기 어떤 생각 때문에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자기의 굳어진 길가 같은 그런 굳은 마음 때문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런 마음밭을 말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 배후에 보이지 않는 마귀의 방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믿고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마귀가 그 마음에서 말씀을 뺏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구원에 이르는 진리가 있습니다. 말씀을 잘 듣고 깨달을 때, 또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에게 천국으로 이어지는 그런 천국문이 열립니다. 그런데 마귀가 훼방을 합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굳게 만듭니다. 그냥 듣지만 귀로만 들은 것으로 끝나게 만듭니다. 굴러다니는 씨처럼 그렇게 뒹굴거리다가 씨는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가 언제부터 교회를 다녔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말씀을 듣고 내가 깨달았는가? 그 말씀에 내가 은혜를 받고 말씀이 내 영혼에 뿌리를 내리고 싹이 나고 자라느냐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이 씨에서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합니다. 그런데 길가에 떨어진 씨는 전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이 비유하신 말씀은 바로 바위 위에 떨어진 씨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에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에 배반하는 자요. 자, 이런 사람은 처음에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습니다. 아, 참 말씀이 오늘 좋았다. 이게 잠깐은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데, 그래서 그 말씀이 은혜가 되고 또 나에게 축복이 되고 그래서 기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그냥 믿음으로 살기만 하면 이제 모든 것이 다 잘 되고 형통한 삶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사는 삶이 우리 생각처럼 그렇게 늘 복되고 형통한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헤쳐나가야 할 여러 가지 감당해 나가야 할 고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이 헤쳐나가야 할 그런 인내심이 없는 것입니다. 뿌리 내리는 그 과정을 외면합니다. 때로는 참고 견디면서 기다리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도 하고 이겨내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다 외면합니다. 왜 내가 예수 믿는데 이런 불행한 일이 생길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사는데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복을 주시지 않고 어려움을 주실까? 왜 시련이 나에게 닥칠까? 이런 걸 이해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뿌리를 내리지 못한 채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마음밭에는 돌이 있고 바위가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부터 옥토 같은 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잘 극복해내야 됩니다. 돌을 걷어내든지 아니면 그 돌 속의 틈을 파고 들어가든지 해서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말씀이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거기서 싹이 돋아나야 됩니다. 그러기에는 믿음의 인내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산에 이렇게 높은 산에 오르다 보면, 유명한 산을 오르다 보면 이렇게 절벽 같은데 바위에 소나무가 쫙 이렇게 자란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야, 어떻게 저 바위에서 소나무가 저렇게 자랐을까? 굉장히 신기해 보입니다. 그래서 평지에 있는 그런 소나무보다 그렇게 바위에서 나온 소나무는 더 아주 가치 있어 보이고 멋스러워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바위 틈을 뚫고 들어가서 뿌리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그 어려움을 견뎌내면서 오랜 시간을 그렇게 인내하면서 뿌리를 내리고 또 내리고 또 내려서 그래서 그 바위 틈 사이에 뿌리를 내리고 소나무가 자랐기 때문입니다. 그런 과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런 과정을 무시하고 그저 처음에는 기뻐했지만 어려움이 올 때, 시험이 올 때, 내게 시련이 닥쳤을 때 그때 주님을 떠나버리는 이것이 바로 바위 위에 떨어진 씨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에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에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자, 어쩌면은 믿음의 결실을 맺지 못하고 중도 포기한 사람 가운데 가장 많은 유형이 이 가시 넝쿨의 비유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유형들입니다. 씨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땅에 뿌리를 내립니다. 근데 문제는 자라는 과정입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내가 믿었습니다. 믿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과정에 여러 가지 우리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우리를 덮습니다. 가시떨기처럼 그런 넝쿨처럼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여건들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십사 절에서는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 이런 것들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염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그 과정에 염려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염려가 없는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 중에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의 삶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염려와 마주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우리가 염려의 포로가 되느냐, 염려를 이겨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염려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믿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는 것, 염려하지 않는 것은 염려가 없는 것이 아니라 염려를 믿음으로 이겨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염려하지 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그리고 너희는 먼저 구할 것을 구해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여러분, 염려가 없는 게 아닙니다. 염려하지 말고 너희를 도우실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라는 것입니다. 염려에 붙잡혀 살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염려가 우리를 결코 넘어뜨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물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생활을 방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돈 때문에 시험 들고 이것 때문에 넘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세상 향락이나 이 세상 재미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을 멀리하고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그러다가 믿음이 점점 추락하고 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마음밭에 있는 가시덩굴이 됩니다. 가시떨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지 못하게 하고 결국 우리의 믿음을 주저앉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비유로 말씀하신 마지막 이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씀했죠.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서 원하셨던 것이 바로 이 좋은 땅에 떨어진 씨입니다. 씨가 떨어진 곳이 좋은 땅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땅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의 밭을 가꾸어야 됩니다. 기경해야 됩니다. 여러분, 벼 이야기를 제가 서두에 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이게 쌀이 되어서 우리 양식이 되기까지는 그 논을 모를 낼 수 있도록 땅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겨울 난 논에다가 직접 모를 심지 못합니다. 거기다 물을 대서 이 땅을 축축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걸 쟁기로 다 갈아서 다 이렇게 골라줍니다. 그래서 그냥 모를 꽂기만 하면 쑥쑥 들어갈 정도로 그런 환경을 잘 만들어줘야 모를 심을 수 있고 모가 잘 거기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준 땅이 바로 좋은 땅입니다.
제가 시골에 살 때 밭이 몇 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기억에 나, 나는 이 밭이 이 산자락 밑에 있던 그 밭입니다. 그걸 우리는 시골에서 떼기밭이라고 그랬어요. 아마도 그걸 일궈서 만든 밭 같아요. 거기에는 유난히 그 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밭에 갈 때는 다른 일보다도 먼저 돌 주워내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밭에 있는 돌을 자꾸만 걷어냅니다. 그래서 그 밭을 좀 더 흙이 곱도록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콩도 심고 또 고구마도 심고 그러면서 작물을 심어서 거기에 밭농사를 합니다. 그런 수고와 애씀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좋은 땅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흙을 복돋아 주기도 하고 또 돌을 골라내기도 하고 그래서 흙이 보송보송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래서 마음의 밭을 기경하는 것입니다. 씨를 뿌리든 싹을 모종하든 또 어떤 작은 나무를 심든 좋은 땅이 될 때 잘 자랍니다. 그럼 우리 교회 주변에도 보면 이 여러 가지 자갈 같은 것을 밑에다가 이렇게 깔려져 있는 그런 땅에는 나무를 심어도 잘 자라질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건너서 그런 게 없는 자연적인 흙, 그런 데는 또 나무 자라는 게 다릅니다. 이 같은 지역이라도 속에 땅이 어떤가, 그 땅이 어떤 땅인가에 따라서 자라는 게 전혀 달라요. 땅이 좋지 않으면 그 땅을 갈아엎고 흙을 바꿔주거나 아니면 거기에 퇴비나 거름을 주어서 좋은 땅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밭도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이 있도록, 열매가 맺히도록, 우리의 조-, 마음밭을 좋은 밭이 되도록 계속 우리 마음밭을 가꿔야 됩니다. 기경해야 됩니다. 과거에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마음밭을 갈아엎어야 됩니다. 골라줘야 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걸리적거리는 돌멩이 같은 바위 같은 것들을 걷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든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밭을 잘 갖고 놓았을 때, 좋은 땅이 되었을 때 어떤 말씀의 씨앗이 떨어져도 거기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는 거라고 했습니다. 말씀을 듣는다는 것, 그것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복음을 듣지 못하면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는지 알지 못합니다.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말씀을 들음으로써 그 기회를 붙잡은 사람들이 영혼이 거듭나고 새 생명을 얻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어떤 사람은 위로를 받고 힘을 얻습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상처난 마음이 치유되고 몸이 회복되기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복음을 들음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을 얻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착하고 좋은 마음, 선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잘 기경된 밭처럼 그 말씀이라는 씨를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밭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것이 바로 착하고 좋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내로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인내 없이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열매 맺는 모든 열매는 여름을 지나는 동안에 더위를 견뎌냈고, 그리고 때로는 거센 비바람을, 폭우를 다 견뎌낸 것입니다. 인내의 끝에 결실이 있고 축복이 있습니다. 결실의 계절인 가을이 왔습니다. 우리의 믿음에도 결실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씨가 우리 마음밭에 떨어질 때마다 우리의 마음밭은 어떤 마음밭인가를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씨만 뿌려지고 열매가 없는 길가나 또는 바위나 가시떨기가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좋은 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친히 해석해 주셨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켜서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저와 여러분의 마음밭이 이런 마음밭이 되어서 이 가을에도 풍성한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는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